안녕하십니까, 우짜입니다. 이번 경제 이야기는 눈에 보이는 게 없는 주식판입니다. 구독과 회원가입 감사합니다. 그럼 보시죠. 이천이십오 년 현재 세상이 백여년 만에 심각한 지정학적 경제적 위험에 직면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주식시장은 마치 내일은 없다는 듯이 흥청망청 파티를 벌이고 있으며, 실제로 이천이십오 년 현재 주식시장의 가치는 이천 년 닷컴 버블 붕괴 직전의 최고치에 근접해 있습니다. 주식시장이 외면하고 있는 지정학적 위험부터 살펴보면 이천이십오 년 현재 진행 중인 이란 이스라엘 갈등은 중동이 혼란에 빠지면서 대규모 유가 쇼크로 이어질 수 있는 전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에서는 전세계 석유 공급 중 이십 퍼센트가 통과하는 호르무즈 해협을 이란이 봉쇄하거나 또는 사우디아라비아 석유시설이 다시 공격받을 가능성을 배제하는 듯 합니다. 또한 미국과 중국 관계가 악화되고 있다는 점과 중국이 남중국해와 대만 해협에서 해군력을 계속 과시하고 있다는 점 역시 주식시장에서 간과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대만이 전세계 반도체 중 오십 퍼센트 이상을 생산하며 대만 이벤트 발생에 따른 칩 공급 차질이 글로벌 경제에 치명타를 입힐 것이라는 사실, 그리고 칩 공급 차질이 글로벌 경제에 치명타를 입힐 것이라는 사실은 차지하더라도 미국 산업이 중국산 희토류 금속과 배터리에 크게 의존하게 되었으며 중국이 미중 무역전쟁에서 희토류를 무기화하고 있다는 사실도 간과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지정학적 위험에서 더 나아가 더욱 우려스러운 점은 주식시장이 경제적 위험에 너무 익숙해졌다는 것입니다. 트럼프 이 기 행정부 출범 후 육 개월 동안 혼란스럽고 일관성 없는 수입 관세 및 예상 정책은 아예 잊어버린 것처럼 말이죠. 관련해서 미국 수입 관세 정책의 급격한 변동은 투자와 가계 소비 결정에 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는 경제적 불확실성을 고조시켰으며 페드의 인플레이션 타겟인 이 퍼센트로 미국 인플레이션이 하락하는 걸 지연시킬 위험도 있습니다. 또한 트럼프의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은 미국의 재정을 이전보다 더욱 지속 불가능한 길로 내몰 위험이 있는데, 미 의회 예산처에 따르면 트럼프의 예산안은 향후 십 년간 미국의 재정적자를 약 삼조 달러 증가시킬 것으로 예상되고 있으며, 이럴 경우 경제 규모 대비 미국의 공공부채는 이 차 세계대전 직후 수준을 훨씬 넘어설 것입니다.
트럼프가 벌이는 미국 경제 예외주의 같이 외국인 투자자들의 신뢰를 훼손하는 여러 가지 방식에도 주식시장은 동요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는데, 절제되지 않는 예산 정책이 미 국채를 보유한 외국인 또는 외국 국가들로 하여금 미국이 부채 문제 해결을 위해 인플레이션을 시도하는 것일지도 모른다는 우려를 불러일으키고 있는 가운데, 트럼프는 페드에게 금리를 공격적으로 인하해야 한다면서 엄청난 압력을 가하고 있습니다. 미국 인플레이션이 페드의 인플레이션 목표치를 상회하는 상황에서도 말이죠. 게다가 트럼프의 하나의 크고 아름다운 법안에는 미국 국채를 보유한 외국인들의 미 국채 이자 수입에 최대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부과할 수 있도록 하는 조항을 포함시키면서 그들에게 두려움을 심어주고 있고, 트럼프 행정부는 외국 국채 보유자들에게 그들이 들고 있는 미 국채를 백 년 만기 제로 쿠폰 채권으로 교환하도록 강제하는 방안도 계속해서 검토하고 있습니다. 즉, 미국이 예산 적자와 무역 적자를 메우기 위해 낯선 사람들의 호의에 크게 의존하는 상황에서 이런 조치들을 취함으로써 트럼프는 미국 국채 시장과 달러 시장 위기를 동시에 초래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최근 목격되는 십 년 만기 미 국채 수익률과 미국 달러의 이상한 움직임까지 고려하면 주식시장이 이런 모든 문제에 무관심한 것처럼 보이는 건 더욱 놀라운데요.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구월 이후 페드가 금리를 백 비피 인하했지만 미 국채 십 년 수익률은 이천이십오 년 유월 마지막 주 기준 육십 비피 이상 상승했고, 이천이십오 년 연초 이후 미국이 관세를 백 년 만에 최고 수준으로 인상하고 미국에 유리하도록 단기 금리 차이가 커졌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달러는 십 퍼센트 정도 하락했고, 금 가격은 이천이십오 년 연초 이후 삼십 퍼센트 넘게 급등했었는데, 이런 것들은 외국인 투자자들이 미국 경제 예외주의에 대한 신뢰를 잃기 시작했다는 신호입니다. 지금까지 얘기한 지정학적, 경제적 위험들이 반드시 현실화될 것이라는 걸 의미하지는 않지만, 주식시장은 내년 이천이십육 년 미국 경제에 어떤 부정적인 일도 일어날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것처럼 기록적인 valuation에 가까운 가격으로 거래되는 비이성적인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 실패로 큰 낭패를 본 아이작 뉴턴은 주식시장에 대해 천체의 움직임은 계산할 수 있지만 사람들의 광기는 계산할 수 없다라는 유명한 말을 한 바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현재 주식시장에 대해 뉴턴이 어떤 생각을 가졌을지 궁금해집니다.
이상 눈에 보이는 게 없는 주식판 이야기였습니다. 구독과 회원가입 감사합니다. 다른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